안녕하세요. 내란수괴 주정뱅이가 내란 시도 사 개월 만에 자리에서 쫓겨났습니다. 우린 오랜만에 일상으로 돌아갔지만 이제 해야 할 대표적 과제는 이번 내란 사태에 있어 주정뱅이를 포함한 그 일당에 대한 철저한 단죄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벌써부터 용서나 화해 통합 등을 거론하는 자들이 줄줄이 튀어나오겠지요. 용서의 정의란 무엇입니까? 잘못을 저지른 이가 피해를 입은 사람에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잘못을 저지른 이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것을 전제로 합니다. 그러나 주정뱅이는 파면 전에도 우기기로 일관한 것은 물론 지금 역시 전혀 반성하는 입장을 보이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주정뱅이는 파면 후 약 두 시간 뒤 발표한 입장문에서 그동안 대한민국을 위해 일할 수 있어서 큰 영광이었다라며 많이 부족한 저를 지지해주시고 응원해주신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린다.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해 너무나 안타깝고 죄송하다라고 했습니다. 내란 사태에 대한 반성이나 사죄의 말은 한마디도 보이지 않으며 저 탄핵 반대 집회에 나온 태극기모독단 집단에게 감사의 메시지를 낸 것으로만 읽힙니다. 그리고 이어 권영세, 권성동 등 국힘 지도부를 만난 자리에서 대선 관련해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당을 중심으로 대선 준비를 잘해서 꼭 승리하길 바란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역시 시민들을 공포에 떨게 한 내란 사태에 대한 반성은 전혀 담겨있지 않고 그저 자신의 안위만 생각한 발언을 한 셈입니다. 이제 불소추특권이란 방패막이 사라진 주정뱅이 얼큰이 부부에게 남은 유일한 기사회생 시나리오는 국힘이 극적으로 재집권에 성공해 사면받는 일밖에 없지 않습니까? 우리가 주정뱅이를 끌어내리긴 했지만 그 일당에 대한 단죄는 아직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최소한 해야 할 일들이 수도 없이 생각나는데요. 총경 출신인 이지은 민주당 서울 마포갑 지역위원장의 에스엔에스 글을 인용해보겠습니다. 이지은 위원장은 앞으로 해야 할 일에 대해 우선 내란 세력 척결 및 진상규명을 위해 특별위원회 구성 및 특별법 제정을 거론했습니다. 그는 우리는 이 내란에 대해서 명확하게 규정하고 처벌해야 할 역사적 책무를 가지고 있다라며 제때 친일 청산을 못한 죄값을 아직까지 치르고 있지 않은가. 내란을 막지는 못했더라도 적어도 내란을 명확하게 규명하고 처벌하는 것이 후손들에 대한 우리의 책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과정까지도 소상하게 기록해서 세계가 목도한 이 민주주의 파괴 행위를 우리 국민이 어떻게 극복하고 민주주의를 회복하는지 세계에 보여주고 싶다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또 주정뱅이에 대한 재구속도 역시 촉구했습니다. 내란 사태는 말할 것도 없고 명태균 게이트를 비롯해 경호처의 체포 방해 시도건도 마땅히 적용되어야 하죠. 그동안 주정뱅이가 거부권을 남용하며 필사적으로 가로막았던 채해병 순직 사건, 그리고 김건희 일가의 각종 범죄 혐의들 죄다 철저하게 규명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이지은 위원장은 또 법제도 정비를 거론했습니다. 판사 직위원과 검찰총장 심우정이 일궈낸 주정뱅이 구속 취소 사태에 대해서도 판사와 검사의 야합으로 중범죄자를 고의로 석방한 경우 이를 시정할 방법 모색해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또 대통령을 포함한 선출직 공직자 탄핵 시 최종 결정을 헌법재판소가 아닌 국민투표로 결정할 수 있는 개헌 방안도 모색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주정뱅이의 파면이 만장일치로 가결되긴 했지만 헌법 위반임이 아주 쉽게 확인되는 이번 탄핵 사안을 헌재가 질질 끈 데 있어 책임을 묻지 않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이월 초중순이면 충분히 끝나고도 남았을 일을 사월까지 끌었다는 것은 그만큼 사회적 갈등을 키운 것이기도 하며 국가 경제에도 악영향을 끼친 것입니다. 그 밖에도 내란범에겐 사면 불가하도록 법 개정을 비롯해 검찰과 경찰, 경호처, 군 등에 대해서도 개혁을 촉구했습니다. 대통령 경호처 역시 경호차장 김성훈에 의해 폐단이 드러났듯 개인 사병화가 되지 않도록 재정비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또 경찰과 군의 경우에도 위법한 명령을 거부할 수 있도록 하는 방안이 필요하겠죠. 여기에 이재명 대표에 대한 경호 강화 역시 촉구했습니다. 빤스 전광훈 일당에게 선동당하여 법원에서 폭동까지 일으킨 그 태극기 모독단 집단은 언제든 경계해야 할 대상이니까요. 내란 집단에 대한 단죄 그리고 제도 정비, 이건 최소한으로 해야 할 과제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내란에 적극 동조한 국힘이란 정당, 그리고 소속 정치인에 대한 단죄 역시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정치적 견해가 다른 것을 떠나서 시민에게 총칼을 들이댄 내란 사태를 적극적으로 옹호한 행위는 절대 넘어가선 안 될 행위입니다. 십여 년 전 통합진보당은 내란 음모도 아닌 내란 선동이란 이유로 정당이 해산당하고 소속 의원들의 의원직 역시 전부 박탈당한 바 있습니다. 조작된 것으로 의심받는 강연 녹취록을 그대로 인정한다 할지라도 실현 가능성이 전무한 망상에 불과한 내용들 아니었나요? 그럼에도 이석기는 징역 구 년을 선고받았고 다른 이들 역시 옥살이를 장기간 한 바 있습니다. 그런 가짜는 일로도 징역 구 년이란 중형이 떨어졌는데 진짜 내란을 일으킨 행위와 여기에 적극 동조하여 시민들을 선동한 행위는 어떻게 처벌해야 하겠습니까? 적극 가담한 자들을 본보기로 엄중하게 처벌하는 것은 물론 국힘을 통진당처럼 정당의 산심판대에 올려도 충분하지 않겠습니까? 물론 빤스 전광훈을 비롯한 자유통일당 일당 역시 청소해야 할 대상 아니겠습니까? 여기에 극우라고 불릴 자격조차 없는 신혜식이나 고성국 배승희, 신남성연대 배인규를 비롯한 태극기모독단 유튜버들 역시 본보기로 처벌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흔히 저들을 극우라고 부르는데 극우도 아닙니다. 세상의 어느 나라 극우가 다른 나라를 떠받드는 사대주의에 찌들어 있습니까? 이들에겐 극우 호칭은 절대 사치입니다. 저런 범죄 행위를 통합이니 화해니 하면서 덮었다가는 원조 내란수괴 이십구만 원의 전 사위이자 내란행위에 적극 동조하는 발언을 쏟아낸 윤상현이의 발언에 힘을 실어주는 것입니다. 윤상현은 지난해 십이월 팔일 배승희 유튜브에 출연해 주정뱅이 탄핵소추 표결 불참에 따른 역풍을 우려하는 김재섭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하죠. 나도 박근혜 탄핵에 앞장서 반대해서 끝까지 갔다. 때 나 욕 많이 먹었다라며 그런데 일 년 후에는 다 윤상현 의리 있어 좋아. 그 다음에 무소속 가도 다 찍어줬다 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지금 당장 그럴 수 있지만 내일 모레 일 년 후에 국민은 또 달라진다 라고 강조했다고 하죠. 윤상현이가 자신있게 이런 소리를 한 이유가 뭐겠습니까? 박근혜 국정농단 세력을 비롯한 전혀 반성이란 걸 할 줄 모르는 수구 집단을 그때 함께 청소해 역사의 뒤안길로 보내버려야 했음에도 그렇지 않고 살기를 어려졌기 때문 아니었겠습니까? 물론 적폐청산 쇼만 신나게 하다 세월호 진상규명을 비롯한 아무 개혁도 하지 않고 민생만 더 어렵게 만들면서 성별 갈라치기까지 시전하며 수구들에게 살기를 열어준 문재인 정권의 죄악이 가장 크지만 우리도 그 국정농단을 너무 쉽게 잊어버렸던 거 아니었는지 돌아봐야 하지 않을런지요. 한국은 과거의 잘못된 사례들에 대해 제대로 단죄를 하고 넘어간 적이 없습니다. 민족반역 행위를 하며 일제에 부역한 그 수많은 놈들을 단 하나도 처벌하지 못한 흑역사가 있지 않습니까? 나치 독일에 수년간 점령당한 프랑스에서도 그렇게 부역자들을 철저하게 단죄했으며 전범국인 독일에서도 나치에 조금이라도 개입된 자들이면 공소시효 없이 계속 단죄하고 있지 않습니까? 전두환과 노태우 일당을 처벌해놓곤 이 년여 만에 면죄부를 주고 말았으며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를 일으킨 데 있어 결정적 기여를 한 재벌들에게도 마땅한 책임을 물은 적이 있습니까? 그렇게 시민들을 고통 속에 몰아넣은 장본인들이 분명한데 도리어 그 이후에 더 큰 자본 권력으로 군림하고 있지 않습니까? 또 박정희에 대한 제대로 된 평가가 없었기에 부풀려질 대로 부풀려진 가짜 경제신화가 만들어지면서 무덤에서 걸어나왔고 그 후광을 입은 박근혜 같은 칠푼이에게 국가 최고 권력까지 쥐어준 거 아니었습니까? 여기서 문재인의 행위를 생각하면 또 이부터 갈리는데요. 세월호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 그렇게 거리에서 캡사이신 섞인 물대포 맞아가면서 또 연행까지 당하던 유가족과 시민들이 그토록 외치던 거 아니었습니까? 이는 충분히 시행령만으로도 해결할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그러나 문재인은 임기 내내 할 생각 없이 기만으로 일관해왔으며 임기 말엔 멋대로 박근혜까지 풀어주며 더욱 분노만 키웠습니다. 과거의 범죄를 단죄하지 않는 것은 미래에 일어날 흉악한 범죄를 막지 않겠다는 선언이자 그 범죄에 용기를 불어넣어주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우린 이런 역사를 다신 반복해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주정뱅이를 필두로 한 내란 집단 그리고 이를 선동한 자들을 남김없이 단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선 내란 세력에 대한 용선이 화해니 통합이니 짓거리는 자들을 절대 가만두어선 안 될 것입니다. 분명 그런 자들 여기저기서 튀어나올 것이니 저들의 입부터 틀어막아야겠지요. 이건 내란 이인자 김용현이가 좋아하는 입틀막이 아닌 진짜 시민들을 위해 필요한 입틀막인 것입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십시오.